민주당의 심재권이라는 사람은 김정은 위원장에게 예의를 갖추라고 있습니다. 우리가 누구를 몰라는 판에 그런 김정은에게 사랑을 불어주다는 것, 이것이야말로 친북 독재 담화 정권 문재인 정권의 현실인 것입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주사에 지금 살인 재판을 받고 있는 박근혜 대통령님의 지금 재판 횟수가 거의 백 회에 다다라고 있습니다. 제대로 된 인권 보호조차도 안 해줬고 법의 합법성과 정당성도 무시한 채 지금 문재인 정권이 판, 지금 사법부가 문재인의 하수인에 불과하다는 것밖에 지금 답이 안 나오는 거 아닙니까?
잘한다! 제대로 깨어나야 된다!
네, 끝으로 그냥 구호 한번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최영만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박근혜 대통령에게 팔십 퍼센트의 지지를 보내 대구 시민이여 깨어나라!
네, 우리 대한민국 땅의 청년 최지민!
여기 계신 대한민국 여러분과 함께하지 못하지만 유튜브로 지켜보고 계신 독자 여러분, 그리고 오늘 함께해 주시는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왜, 왜 저기 나눠져 있어?
네. 네, 저쪽에 있어요.
그분들은 종종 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은 혹은 왜곡적인 충성심에 의해서 나오는 이제 분별 친위 단체가 아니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이 사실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대한애국당의 태극기 집회는 단순한 팬심이나 어떤 광심도적 충성심에 의한 집회가 아니라 명백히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태블릿 피씨 조작을 발단으로 국정농단을 조작해 유능한 우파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을 불법적으로 탄핵시켰기 때문입니다. 진심 어린 정치를 짓밟고 보여주기식 정치만으로 이 나라를 정권 불법 정권, 찬탈 정권을 구탄하러 우리가 나, 여기에 나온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실에 대해 불, 언론들은 온갖 불법 조작 방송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과학적인 수사 결과 국정농단과 제이티비씨 태블릿 피씨가 조작이었다는 사실에 대해서는 일제히 침묵하고 국민들이 사실을 알 기회를 전혀 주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이 대한민국의 실체입니다. 이 언론들이 어떤 방식으로 대한민국의 언론, 대한민국의 여론을 조작해왔는가? 총 세 가지 방법으로 대한민국의 여론을 조작을 해왔습니다. 첫 번째, 앞서 말씀드린 조작 편향 방송과 진실에 대한 비보도, 이것은 주로 언론과 정치계에 의해 이루어졌습니다. 두 번째, 그 조작 보도를 바탕으로 하여서 각종 컨텐츠를 생산해내는 정보 생산자들이 있습니다. 작게는 블로그의 글들, 그리고 넓게는 각종 포스터와 카드뉴스, 풍자적 뉴스와 각종 확정 사진이 이에 해당되었습니다. 이러한 조작된 자료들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국민들의 이미지를 굉장히 좋지 않게 하는데 엄청난 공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유언비어였습니다. 이 유언비어는 좌파와 우파 진영 모두를 가리지 않고 이루어졌습니다. 주로 카카오톡을 이, 이, 카카오톡을 통해서 퍼져나간 유언비어는 지난 대선 때 가장 최악의 형태로, 형태로 나타났습니다. 기호 육 번이 사퇴하였다. 모당과 모당이 합당했다. 홍준표의 밑으로 들어갔다. 이러한 것들이 카카오톡을 타고, 타고, 타고 우리 동지들의 마음을 뒤흔들어놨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두 번 다시 이런 사태가 일어나선 안 된다는 생각에 대한애국당에서는 여러 가지 시스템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동지 여러분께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다시는 유언비어에 속지 말아주십시오. 지금 돌아다니는 박근혜 대통령 옥중 평지나 전직 헌재소장 박한철의 고백과 같은 것들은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그런 유언비어에 속지 않기 위해서 대한애국당에서 여러 시스템을 고안하는데, 첫 번째, 네이버에 대한애국당 공식 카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대한애국당이 약 한 달 전 오픈했습니다. 의심 가는 것이 있다. 대한애국당에 대해서 의문 가는 점이 있다. 전부 공개된 인터넷 장소에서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더 이상의 동정론과 타협론은 있어서는 안 됩니다. 지금까지 좌익들과 우파를 사칭한 보수 정당들은 각종 감성팔이를 통해서 대한민국 국민들의 여론을 뒤흔들었습니다. 그러나 대한, 대한애국당은 이제 추구하는 가치가 그들과는 전혀 궤를 달리합니다. 어떠느냐? 우리는 감성을 정치화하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정치관념을 감성화합니다. 그 점을 꼭 주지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무슨 일이 있으셔도 우리는 대한애국당 한 길로 뭉칩니다. 어떠한 유혹에도, 어떠한 달콤한 유혹과 유언비어와 헛소문과 각종 유력해 보인다는 유력해 보인다는 이 길이 더 맞다는 말에도 흔들리지 마시고 오로지 대한애국당과 태극기의 정신 아래 뭉쳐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무너지지 않는 한 대한민국과 대한애국당 그리고